한 번 더 학사 경고를 받으면 대학에서 쫓겨난다. 저의 또 좋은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유치원 임용고시 합격 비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유치원 임용고시를 대학교 재학 중에 초수로, 그것도 서울에서 최상위권 점수로 합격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 가끔씩 저한테 원래도 공부를 엄청 잘했냐고 물어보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저는 저보다 학점이 낮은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대학교 재학 중 1학년 때 학사 경고를 받은 적이 있고 유아교육과 내에서 학점 꼴찌로 졸업을 했습니다. 제 학점이 4.3점 만점 기준 2.7점이에요. <laughs> 말도 안 되는 학점이죠. 이 긴 이야기를 좀 간추리자면 제가 재수 생활 끝에 이제 이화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입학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 수험 생활이 길었다 보니까 좀 번아웃이 왔는지 또는 유아교육이 <laughs> 재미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간 그때 거의 수업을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 첫 입학 때 학사 경고를 받았어요. 그때 아직도 생각하면 <laughs> 제가 장학생으로 입학을 했는데 학사 경고를 받으니까 그 모든 장학금이 다 취소가 되더라고요. 아주 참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맞고 아주 힘든 시간을 보냈었죠. 사실 그렇게 힘들진 않았고 노느라고 <laughs> 공부를 안 한 거여가지고 큰 타격은 없었어요. 어찌되었든 그 이후에 이제 학사 경고만 면하자, 한 번 더 학사 경고를 받으면 대학에서 쫓겨난다라는 <laughs> 생각에 열심히 대학 생활을 참여를 했는데 유아교육과 동기들이 정말 공부를 어찌나 열심히 하는지 따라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말도 안 되는 점수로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이게 저의 또 좋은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좋은 경험이기도 했고요. 왜냐하면 저는 학사 경고 받을 그 시기에 일단 대학교 들어가서 놀고 싶은 거 다 놀아봤고요. <laughs> 서울에 이제 처음 올라갔으니 얼마나 재밌는 게 많았겠어요. 맛집도 엄청 다니고 술도 엄청 마시고 <laughs> 연애도 실컷 해보고 그래서 노는데 큰 미련이 없었고요. 과외랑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느라 좀 바쁘기도 했고 또 무엇보다도 제 학점과 학사 경고 받은 이력으로 어디 취업을 할 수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때 저는 대학생으로서는 빵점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전공 지식 하나도 없죠. 학점 안 좋죠. 학사 경고 받은 이력 있죠.
그리고 대외활동 같은 거 하나도 안 했어요. 그 흔한 토익, 토플 점수도 없었고요. 그렇게 이제 4학년이 되었는데 유치원 임용고시 말고는 난 답이 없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배수진을 치고 정말 치열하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사립유치원 취직도 2학점으로 왠지 못할 것 같고 1차 시험 준비할 때는 그냥 눈 떴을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공부만 했고요. 정말 다리가 저리고 몸이 아파도 어떻게든 약국에서 온갖 피로회복제를 섞어가지고 마시면서 공부를 했었고 2차 수업 실연과 면접은 12시간씩 스터디를 하고 밤 10시쯤 집에 와서 샤워하면서 수업 실연 또 하고 자기 전에 30분씩 면접 답안 10개씩 답변하면서 자고 그렇게 했는데요. 제가 그때 공부가 잘 먹혔던 게 제가 전공 지식이 없다 보니까 유아교육 지식들을 백지 상태에다가 쏙쏙 다 넣다 보니까 이게 잘 입력이 되는 거예요. <laughs> 오히려 그래서 물러날 곳 없이 공부를 치열하게 해서 한 번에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이제 뭐 퇴직을 해서 다 옛날 얘기가 됐지만 어쨌든 이 학사경고 이력과 학점 꼴찌라는 <laughs> 것이 오히려 저의 유치원 임용고시 동기부여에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임용고시에 학점이 반영이 되지 않아서 저 같은 <laughs> 2점대의 학점 거지도 합격을 할 수 있었으니 임용고시란 참 공평한 시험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또 그만큼 처절하게 시험에만 매달렸던 그 1년간의 경험 덕분에 저는 다시 임용고시를 봐도 붙을 수 있다라는 저만의 방법도 생겼고 자신감도 생겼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유아 임용에 대한 전공 지식이나 어떤 배경 지식이 없던 분들도 정말 열심히만 한다면 유치원 임용에 충분히 붙으실 수 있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이야기를 해봤어요. 제가 퇴직하고 유치원 임용고시에 대한 전자책을 3권을 썼어요. 첫째는 국공립 유치원교사에 대한 모든 것, 월급 명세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솔직하게 털어놓은 그런 책이 한 권 있고요. 유치원 임용고시 1차, 2차 합격에 대한 비법서를 PDF 전자책으로 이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런 임용고시 합격 비법에 대한 노하우들을 강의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강의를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 유치원 교사에 대한 이야기 또는 유아 임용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해볼 테니 궁금한 점이나 듣고 싶은 이야기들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적어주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